고급 요양원에 입주하자마자 하루 만에 실종됐던 한인 시니어가 숨진 채 발견돼 유가족이 주정부와 요양원을 상대로 소송을 제기했습니다. 뉴욕주가 2024-2025 회계연도 예산안 메디케이드 부문에 31억 달러를 추가하면서 메디케이드 수혜 내용에 적지 않은 부분이 변경될 것으로 보입니다. 퀸즈 플러싱 일대에서 제대로 잠겨있지 않은 차량과 차주가 한눈을 파는 사이 물품을 절도하는 범죄가 기승을 부리고 있어 주의가 요구되고 있습니다. 뉴욕에서 최저임금이 16달러에 이르면서 해외에서 원격으로 알바하는 새로운 대안이 등장해 찬반이 갈리고 있습니다. 미 기업들이 채용 및 승진 등 시스템에서 인종 다양성을 축소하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뉴욕시와 주정부가 불법적으로 운영되는 마리화나 판매소 규제법을 강화해 단속에 박차를 가하기로 했습니다. 계속되는 친팔레스타인 시위로 인해 콜롬비아 대학이 오늘 모든 수업을 전면 원격으로 전환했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KBTV News9 이창원입니다. 고급 요양원에 입주하자마자 하루 만에 실종됐던 한인 시니어가 숨진 채 발견돼 유가족이 주정부와 요양원을 상대로 소송을 제기했습니다. 유가족은 요양원 측의 허술한 관리 체계가 죽음을 초래했다며 비통해하고 있습니다. 오늘의 첫 번째 소식 김은지 기자가 전해드립니다.
오리건주 멀트노마 카운티 법원에 따르면 존 현 씨 등 유가족은 포틀랜드 인근 요양원인 마운트 후드 시니어 리빙 퍼실리티의 과실로 83세 현기순 씨가 사망했다며 지난 17일 소송을 제기했습니다. 유가족은 요양원뿐만 아니라 오리건주 복지부와 요양시설 교육 및 관리업체인 아반트 시니어 하우징 매니저 등도 책임이 있다며 피고에 포함시켰습니다. 사건은 지난해 12월 23일 치매를 앓고 있던 현 씨가 이날 마운트 후드 너싱홈에 입주하면서 발생했습니다. 원고 측은 소장에서 어머니는 입주한 지 하루도 안 돼 실종됐고 얼마 후 인근 지역에서 저체온증으로 숨진 채 발견됐다며 요양원 측은 어머니의 실종 사실을 우리에게 곧바로 알리지 않았고 심지어 실종 후 몇 시간이 지나도록 경찰에 신고도 하지 않았다고 주장했습니다. 현 씨가 발견된 곳은 요양원에서 불과 약 0.5마일 떨어진 숲속, 지난해 크리스마스 날 발견됐습니다.
원고 측은 요양원이 건물 출입구를 제대로 통제하지 않았고 입주자에 대한 전자 모니터링 시스템을 활용하지 않았다고 주장하면서 우리가 이 시설을 선택했던 이유는 환자가 건물 밖으로 나가는 것을 방지하는 첨단 보안 시스템이 갖춰져 있었기 때문이고 입주 계약 당시 직원들이 우리에게 어머니가 안전할 것이라고 몇 번이나 안심시켰는데도 이러한 일이 발생했다는 게 도무지 믿어지지 않는다고 전했습니다. 유가족은 주정부와 관리업체에도 책임을 물었습니다. 이들은 소장에서 주정부는 해당 요양원의 인력이 부족하고 직원들이 충분한 교육을 받지 못했다는 점을 이미 알고 있었다며 시설 운영을 중단하거나 신규 입주자를 받지 못하도록 즉각 조치를 취했어야 했다고 주장했습니다. 해당 요양원의 관리 시스템은 계속 도마 위에 오른 바 있습니다. 이번 사건과 관련해 지역 매체인 OPB는 지난 17일 요양시설 조사기관인 오리건주 롱텀케어 옴부즈맨의 보고서를 인용해 주정부는 해당 너싱홈의 위험 신호를 계속 놓치고 있었다고 지적했습니다. 또 해당 요양원이 현 씨와 그 외 입주자를 제대로 보살피지 못한 게 분명하다고 규정하기도 했습니다. 아울러 현 씨가 사망한 후에도 해당 요양원은 출입구를 제대로 잠그지 않고 있었다며 직원들은 필수 교육을 받지 않은 상태였고 어떤 시니어는 음식이나 물을 제공받지 못한 채 8시간 이상 의자에 앉아 있었다는 내용이 담겨 있었습니다. 이 요양원은 시니어 1인당 월 7천에서 9천 달러를 받는 고가의 요양시설로 알려져 있습니다. 이번 소송과 관련해 오리건주 복지부 측은 대변인을 통해 유가족에게 유감을 표명한다는 공식 입장만 밝혔습니다. KBTV 뉴스 김은지입니다.
뉴욕주가 저렴하고 높은 수준의 의료 서비스를 위해 2024에서 2025 회계 연도 예산안 메디케이드 부문에 31억 달러를 추가합니다. 특히 장기 치료 프로그램 등의 개선 내용 등이 포함된 가운데 메디케이드 수혜 내용에 적지 않은 부분이 변경될 것으로 보입니다. 자세한 소식 전장희 기자가 전해드립니다.
칼 히스티 뉴욕주 하원의장은 저렴하고 높은 수준의 의료 서비스, 특히 장기 치료 프로그램 등의 개선을 위해 2024-2025 회계연도 예산안 메디케이드 부문에 31억 달러를 추가하기로 했다며 앞으로도 뉴욕 주민들이 더 나은 의료 서비스를 받을 수 있도록 지속적으로 노력할 것이라고 발표했습니다. 늘어난 예산은 메디케이드 보드 등급 향상에 9억 3천만 달러, 병원 등급 향상에 4억 700만 달러, 병원 직접 지불 템플릿 프로그램에 5억 달러 지원, 생활 프로그램 등급 향상에 1,350만 달러, 메디케이드 삭감액 복원 등에 9억 4,900만 달러가 투입됩니다. 이런 가운데 한인들에게 주목되고 있는 것은 CDPAP 프로그램의 내용이 크게 변경된다는 것입니다. 이 프로그램은 자격증 없이 한인 시니어들이 가족에게 홈 케어를 받을 수 있는 홈 케어 프로그램의 하나로 현재 많은 한인들이 서비스를 받고 있는데 앞으로는 수혜가 대폭 제한될 것으로 보입니다.
한 방문 간호업체는 주정부에서 이번에 예산안을 발표하면서 뉴욕주에 몇백 개가 되는 CDPAP home care agency들을 다 문 닫게 하고 정부에서 지정하는 한 회사가 모든 프로그램을 관리하게 하는 법안을 통과시켰다며 많은 한인 어르신들이 불편을 느낄 것으로 우려된다고 밝혔습니다. 한편 사회보장국이 시니어와 저소득층에게 초과 지급한 생활보조금이나 연금을 돌려주지 않을 경우 연금 지급이 일부 중단될 수 있다는 경고 서한을 발송하고 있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SSA는 초과 지급금을 모두 갚을 때까지 매달 welfare나 연금 일부를 압류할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대부분의 통지서 수신자가 은퇴연금 수령자나 장애인, 저소득층 시니어들로 반환 능력이 제한적이라 welfare나 연금이 중단될 경우 생활에 어려움을 겪을 수 있다는 우려가 나오고 있습니다. KBTV 뉴스 전상입니다.
플러싱 일대에서 차량 물품 절도가 기승을 부리고 있어 주의가 요구되고 있습니다. 주민들에 따르면 이 지역에서 일주일에 서너 번은 차량 물품 절도가 발생하고 있으며 주로 제대로 잠겨있지 않은 차량과 차주가 한눈을 파는 사이 표적이 되고 있습니다. 길현민 기자의 보도입니다.
노던 블루바드 150에서 157 스트리트 인근에서 지난달에만 최소 3건의 차량 내 물품 절도가 발생했습니다. 플러싱 주민들에 따르면 차량을 직접 잠그지 않고 걸어가며 리모컨으로 잠근 사례, 지인과 인사하며 잠시 자리를 비운 사례 등이 대상이 됐습니다. 지난달 이 거리에 세워뒀던 회색 아우디 SUV 차량에 비옷을 입은 흑인, 히스패닉계로 추정되는 용의자가 스쿠터를 타고 접근했으며 남성 차주인이 트렁크를 닫고 리모컨으로 차량을 잠궜지만 용의자가 차량으로 다가와 운전석 차문을 열고 가방을 꺼내 유유히 사라졌습니다. 이 같은 수법은 용의자들이 표적이 되는 차량을 관찰하고 있다가 차주가 차를 직접 잠그지 않고 떠나는 사이 차문을 몰래 열고 차량 내 물품을 훔쳐가는 것으로 파악됩니다. 피해자는 주요 서류가 든 가방을 아직 찾지 못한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익명을 요구한 157 스트리트의 상인 K씨는 6개월 전 150 스트리트 인근에서 지인과 인사하느라 자리를 비운 사이 갤럭시 S23 스마트폰을 도난당했다며 이 일대에서 이런 일이 일주일에 서너 번은 일어나는 것 같다고 전했습니다. K씨에 따르면 사건 발생 이후 이 거리엔 야간 등이 생겼습니다. 109 경찰서는 이 같은 차량 내 물품 절도와 관련해 용의자들은 대상할 만한 차량이 있으면 무조건 뛰어든다며 꼭 차량 문을 잠그고 차 안에 키를 두지 말라고 당부했습니다. KBTV 뉴스 길려민입니다.
뉴욕에서 최저임금이 16달러 이르면서 원격 알바생이라는 새로운 대안이 등장했습니다. 뉴욕시 식당에서 외국에 거주하는 직원이 화상 연결을 통해 손님들의 결제를 돕는 방법인데요. 식당들은 인건비 절약할 수 있고 원격으로 일하는 직원은 자국에서 일하는 것보다 많은 돈을 받을 수 있게 됩니다. 보도에 방복경 기자입니다.
뉴욕시의 식당들이 원격으로 손님을 응대하고 있다고 뉴욕타임즈와 뉴욕포스트 등이 보도했습니다. 직원들은 화상 연결을 통해 손님들의 결제를 돕게 됩니다. 뉴욕의 한 치킨집에서 원격으로 근무 중인 33세 파이는 필리핀에 거주하면서 원격으로 취업 중입니다. 파이는 인터뷰를 통해 손님과 직접 마주하지 않았음에도 손님들은 넉넉한 팁을 남긴다며 일을 즐기고 있다고 전했습니다. 필리핀의 원격 알바생들은 비록 12시간의 시차가 있더라도 손님들이 주는 팁 덕분에 자국에서 일하는 것보다 더 큰 돈을 벌 수 있습니다. 필리핀의 최저임금은 3.75달러로 뉴욕주 최저임금의 4분의 1 수준입니다. 또 뉴욕 내 물가와 임대료가 치솟는 가운데 식당들은 인건비를 절약할 수 있습니다. 뉴욕주 대변인에 따르면 이러한 고용은 합법입니다. 그러나 한편 우려의 목소리도 나오고 있습니다. 뉴욕주의 최저임금 인상을 주장하는 한 비영리 노동단체는 제3자에게 일을 위탁하는 방법은 업계의 임금을 극적으로 하락시킬 수도 있다라고 지적했습니다. 뉴욕시의 패스트푸드점 직원 수는 팬데믹 전인 2019년 9.23명에서 2022년 8.5명으로 감소했습니다. 원격 알바생이 인공지능으로 대체될 것이라는 전망도 나왔습니다. 스타트업 창업자인 브렛 골드타인은 비용을 절감할 수 있는 확실한 방법이라며 앞으로 디스토피아적인 발전으로 이어질 수 있다고 전했습니다. KBTV 뉴스 방복현입니다.
그동안 미국 기업들은 인종 다양성을 강조해왔습니다. 그런데 지난해 연례 보고서에서는 다양성, 형평성, 포용성을 언급하는 문구를 삭제 혹은 축소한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지난해 연방대법원이 대학교 입학에서 소수인종 우대 정책 Affirmative Action이 헌법에 어긋난다고 판결한 것 등의 영향이라는 분석입니다. 전상희 기자의 보도입니다.
미국의 수십 개 기업이 증권거래위원회에 제출한 지난해 연례보고서를 분석한 결과 다양성, 형평성, 포용성과 관련한 내용이 지워지거나 축소된 사례가 다수 발견됐다고 월스트리트저널이 밝혔습니다. 유명 백화점 체인 콜스는 2020에서 2022년 연례보고서에서 다양한 리더를 양성하겠다고 공언했지만 지난해 보고서에서는 다양한이라는 문구를 지웠습니다. 소프트웨어 업체 세일즈포스는 2022년 연례보고서에서 직원의 50%를 소외 계층 출신으로 채용하고 40%를 여성 혹은 non-binary, 즉 스스로를 남성도 여성도 아닌 제3의 성으로 규정하는 사람들로 구성하는 것을 목표로 하겠다고 명시했지만 최근 보고서에서는 이 같은 수치를 삭제했습니다. 인사와 재무관리를 지원하는 기업 워크데이도 2020년 연례보고서에서 직원 가운데 30%를 흑인과 라틴계로 채우고 이들 인종의 리더 수를 2배로 늘리겠다고 적었지만 지난해 보고서에서는 해당 내용을 없앴습니다.
지난해 연방대법원이 대학교 입학에서 소수 인종을 우대하는 어퍼머티브 액션이 헌법에 어긋난다고 판결한 이후 공화당 소속 일부 법무장관은 포춘지 선정 100대 기업에 서한을 보내 채용과 승진 과정에서 인종에 따른 특혜를 부여하지 말라고 경고했습니다. 일부 보수 진영은 이전부터 소수 인종 우대 정책이 능력주의에 어긋나고 역차별을 초래한다고 반발해왔습니다. 월스트리트저널도 어퍼머티브 액션의 위헌 결정이 내려지면서 소수자 집단을 우대하는 정책을 겨냥한 법적 소송이 제기될 가능성이 커졌다고 평가했습니다. KBTV 뉴스 전상입니다.
지난 주말 캐티 호쿨 뉴욕 주지사가 불법적으로 운영되는 마리화나 판매소를 단속하고 폐쇄하기 위한 새로운 법안을 발표했습니다. 길현민 기자가 전해드립니다.
뉴욕주 정부와 뉴욕시 행정부는 새로운 불법 마리화나 판매소 규제 및 단속법을 통해 법 집행기관이 불법 판매소를 자물쇠로 잠그고 운영 자체가 불가하도록 폐쇄할 수 있도록 허용해 규제를 강화한다는 방침입니다. 집행기관이 잠근 자물쇠를 제거하는 것 역시 불법으로 경범죄에 해당하며 불법 판매소에 부동산을 임대하는 건물주 역시 최대 5만 달러의 벌금을 받을 수 있습니다. 합법 판매소는 주정부에서 발행하는 면허를 소지하기 위해 주에 세금을 내고 있지만 불법상들은 세금을 내지 않고 검증되지 않은 제품을 판매함으로써 뉴욕주 정부의 세금을 피해갈 뿐 아니라 주민들의 건강을 위협하고 있다는 지적입니다. 호컬 주지사는 마리화나 합법 판매를 위한 면허 발급 속도를 빠르게 추진하고 불법적인 상점을 폐쇄하는 데 적극적으로 나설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현재 뉴욕시에만 약 2,000개의 불법 마리화나 판매소가 있으며 합법적인 판매소는 약 100여 개로 추산됩니다. 호컬 주지사는 불법 상점은 하루아침에 폐쇄 조치될 수 있다며 오늘까지 불법 판매를 했지만 내일 가게에 출근했을 때 접근이 금지될 수 있다고 경고했습니다. 게일 브루어 뉴욕시 의원은 맨해튼 내 합법적인 가게보다 불법 상점이 20배가 넘는 것이라며 강도 높은 규제 및 캠페인이 필요하다고 촉구해왔습니다. 이어 고등학생들이 삼삼오오 모여서 불법 마리화나 제품을 구입해 소비하고 있다며 학교에서 몇 피트 거리 내에 이런 불법 상점이 버젓이 영업을 하고 있는 현실을 행정부가 간과해서는 안 되며 엄중하고 강력하게 단속해야 한다고 촉구했습니다. KBTV 뉴스 길려민입니다.
콜롬비아 대학 총장이 오늘 모든 수업을 전면 원격으로 전환한다고 밝혔습니다. 계속되는 친팔레스타인 시위로 인해 캠퍼스 내 학생들의 안전이 우려되기 때문인데요. 자세한 소식 김은지 기자가 전해드립니다.
오늘로써 6일째 이어진 친팔레스타인 시위는 반유대주의, 위협, 전쟁 중단을 촉구하면서 캠퍼스 내 긴장감을 고조시키고 있으며 이에 미누체 샤피크 콜롬비아 대학 총장은 학생들의 신변의 안전을 지키기 위해 모든 수업을 전면 원격으로 전환한다고 서한을 통해 밝혔습니다. 학생들은 이스라엘의 이익을 대변하고 이스라엘과 관련 있는 단체들로부터 대학을 분리시킬 것을 촉구하고 있습니다. 특히 이스라엘 지지 세력으로부터 지원받는 자금으로 인해 학교가 친이스라엘 방향으로 정책을 추진하고 친이스라엘 목소리를 낼 수밖에 없다며 학교를 다른 회사로 매각할 것을 촉구해왔습니다. 시위가 격화되고 규모가 커지면서 샤피크 총장은 지난주 목요일 뉴욕시경에 개입을 요청하며 진압에 나서줄 것을 촉구했고 이날 오후 100명이 넘는 시위자들이 체포됐습니다. 오늘 보낸 서한에서 샤피크 총장은 중동 지역의 전쟁과 고통을 가슴 깊이 통감한다고 인정하면서도 한 그룹이 시위를 지시하고 폭력 시위로 비화시키며 그들의 관점만을 강요하는 캠퍼스 분위기와 위화감은 결코 용납될 수 없다고 강조했습니다. 이어 악의적인 시위를 멈추고 다음 단계를 구상할 수 있는 방향으로 나아가길 원한다며 모든 학생들의 안전을 위해 오늘 수업은 전격 원격 수업으로 전환됐음을 밝혔습니다. 콜롬비아 대학의 수업이 언제까지 원격 수업으로 이어질지에 대해서는 불분명한 가운데 뉴욕시경 역시 오늘 낮 기자회견을 통해 유대인 학생들이 학교 캠퍼스 내에서 위협적인 분위기에 불안해하고 있으며 시위로 인해 괴롭힘이나 위화감으로 고통받는 학생은 언제든 뉴욕시경에 신고할 수 있고 뉴욕시경은 이에 절대적으로 대응할 것이라고 강조했습니다. KBTV 뉴스 김은지입니다.
뉴욕주 의회는 2368억 달러 규모의 2024-2025 회계연도 예산안을 통과시켰습니다. 지난 1일이었던 마감 기한을 3주 가까이 넘긴 뒤 통과된 것입니다. 주택 예산은 앞서 합의한 내용과 같이 Affordable Housing 1억 5천만 달러, 주거용 별채 부동산세 면제, 대규모 건설을 위한 재산세 면제 프로그램 마련, 지하실 합법화 5개년 프로그램 수립 등이 담겼습니다. 또 뉴욕시의 교육정책은 2025-2026 회계연도까지 뉴욕시장이 주관하게 됩니다. 캐시 호컬 뉴욕주지사와 뉴욕주의회가 최종 합의 예산안에 뉴욕시의 차량 제한 속도를 현 시속 25마일에서 20마일로 5마일 낮추는 내용의 SAMI 법안을 포함시키기로 합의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제한 속도가 적용되는 도로는 한 방향 2차선 도로까지입니다. 법안을 상정한 의원들은 차량 제한 속도를 낮추면 수많은 인명 손실을 예방할 수 있다며 뉴욕시에서 SAMI 법안이 하루속히 시행되기를 바란다고 밝혔습니다. 재상정 법안에는 지난 2014년 뉴욕시가 차량 제한 속도를 시속 30마일에서 시속 25마일로 5마일 낮추며 시행에 돌입한 비전 제로 정책으로 보행자 사망자 수가 36% 감소했다는 내용이 담겼습니다.
에릭 아담스 뉴욕시장은 2024-2025 회계연도 뉴욕시경 신입 경찰관 채용 규모를 기존보다 1,200명 확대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올해 1,200명을 선발해 교육을 진행 중인데 추가 채용을 통해 이번 해에만 총 2,400명을 배출할 계획입니다. 신규 인력은 오는 7월과 10월 각각 600명씩 선발합니다. 이들이 경찰 학교 교육과정을 마치면 각각 내년 1월과 4월 경찰관으로 임명됩니다. 뉴욕시는 최근 전철역에 경찰관을 추가 배치하고 가방 검사를 도입하는 등 치안 강화에 나섰습니다. 이 과정에서 NYPD가 인력 부족으로 어려움을 겪고 있다는 지적이 계속돼 왔습니다. 공화당 대선 주자인 도널드 트럼프 전 대통령의 성추문, 입막음돈 의혹 재판이 벌어지던 법원 인근에서 분신한 남성이 사망했습니다. 남성은 트럼프 전 대통령의 재판이 진행 중이던 뉴욕 맨하탄 형사법원 외부 한 공원에서 음모론을 옹호하는 내용의 전단지를 꺼내 던진 뒤 분신했습니다. 경찰은 이 남성이 최근 플로리다에서 뉴욕으로 왔으며 공원 출입 과정에서 보안 검색대는 통과하지 않았다고 밝혔습니다. 당시 공원에는 트럼프 전 대통령의 재판이 진행되는 동안 시위대, 취재진, 시민 등이 모여 있었습니다. 당국은 공원 출입 제한을 포함한 보안 지침을 검토 중이라고 밝혔습니다.
잠시 후 커뮤니티 브리핑을 전해드립니다.
이어서 환율과 증시 전해드립니다. 잠시 후 뉴욕과 뉴저지 날씨 전해드립니다. KBTV News9 마칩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편안한 밤 보내시기 바랍니다.